지난 2024년에 저는 학회에서의 프롤로 강의가 6번 정도 있었습니다. 그런 강연을 하면서 전통적인 프롤로 치료 방법과 초음파를 이용한 치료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덜 아프게 치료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들, 그리고 hydrodissection이라는 개념으로 초음파를 이용해서 포도당을 주사하여 말초신경에 포획된 부분을 해결하는 이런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프롤로 치료를 제가 2009년에 페터 선생님한테 배우고 미국 학회에 가서 같이 공부를 하고 왔을 때 페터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프롤로 치료를 열심히 공부하고 그거에 대한 것을 주변의 동료 의사와 나누고 환자들한테 베풀어라, 이 세 가지가 페터 선생님의 비전이셨고, 그래서 프롤로 치료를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가능한 한 제가 많은 얘기를 하고 강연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